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추노예요. 예, 추노 오늘 25년도 1월 2일, 예, 추노 5일 만에 겨우살이 산행을 왔고요. 예, 겨우살이 산행을 왔습니다. 제가 오면서 라이브 방송을 해봤고요. 제가 오늘 얼음을 깨고 언덕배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요. 예, 추노 이제 이 산을 1시간 정도 올라탈 거예요. 예, 1시간 정도 올라가야만 겨우살이 군락지가 있고요. 예, 추노 여기는 제가 1년 만에 왔습니다. 예, 1년 만에 왔고요. 예, 또 1년 만에 그 상황이 어떻게 급변했는지 올라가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출발합니다. 예, 영상 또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예, 추노 이제 일정 부분 첫 번째 코스 언덕에 올라왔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언덕을 두 개를 넘어가야 돼요. 아, 숨차. 예, 두 개를 넘어가야 되고요. 지금 이제 첫 번째 언덕, 첫 번째 등에 올라왔습니다. 오, 더워. 지금 날씨는 영하 4도, 영하 4도고요. 아, 더워. 예. 이제 언덕을 올라왔고요. 이게 이제 등이에요, 등. 이제 소등, 작은, 작은 등이고요. 저 산을 올라가야 합니다. 자, 올라가야만 겨우살이 군락지가 나와요. 힘들어. 힘들어. 벌써 몸에는 땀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땀이 나기 시작을 했고요. 오, 예. 이런 식으로 한 30분은 올라가야 됩니다. 앞으로. 예, 이 길 따라서 한 30분은 올라가야 하니, 영상 올라가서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예, 추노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겨우살이고요. 자, 야, 예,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요. 지금, 예, 올라오자마자, 예, 제가 지금, 예, 동영상을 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 숨도 차고, 예, 숨도 차고 하네요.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쭉, 예, 위에까지 있고요. 예, 추노, 예, 위에서, 예, 따면서 내려올 거예요. 위에부터 따면서 내려오는 걸로 할 거고요. 예, 영상 또, 좀 잠시 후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네, 추노 두 번째, 예, 능선에 올라탔고요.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시간이 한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차에서. 지금 이제 두 번째 능선에 올라왔고요. 네, 지금 이제 또 올라가야 합니다. 제가 지금, 예, 올라가는 길에 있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예, 상당히 좀 위험해요. 예, 다 절벽이고 밑으로는 절벽이에요. 한치 절벽이고, 자, 보이시나요? 나무도 넘어가 있죠. 이제 이 길 따라서 이제 올라가면은, 예, 겨우살이 군락지고요. 아유, 예. 제가 지금 자루 두 개, 예, 자루 두 개, 장대하고 자루 두 개 하고 이제 수축대죠. 하고선에 이제, 예, 그 다음에 숨조끼, 예, 딱 이렇게만 갖고 올라왔습니다. 예, 많은 짐도 필요치가 않아요. 겨우살이는. 예, 주머니에는 추노 먹을, 예, 빵하고 캔커피 딱 간단하게, 예, 간단하게 챙겨왔고요. 말씀드리는 과정에, 자, 겨우살이고요. 겨우살이고요. 지금 땀도 나고, 예, 지금 차에서 올라올 때 온도가 영하 4도였습니다. 영하 4도고요. 지금은 올라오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언덕도 되게 심하고, 자, 이게 화면에는 정확히 들어오진 않을 건데 경사도가 세요. 자, 이렇게 있죠. 겨우살이 있고요. 예. 와, 지금 길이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다 보니, 자, 일단 올라왔습니다. 자, 올라왔고요.
자, 겨우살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이 등날로 밑으로 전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있을 것이고, 예, 추노, 예, 위에서 따면서, 예, 좀 상태를 보고, 예, 지금 시간이, 예, 11시가 넘었습니다. 예, 12시가 되어가고 있으니 또 얼른 또 채취를 하여 하산하는 걸로 할 거고요. 예, 영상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추노 지금 등날로 좀 더 위로 올라와 봤고요. 예, 이렇게 제가 일단 올라와 봤습니다. 상황을 보기 위하여 올라왔고요. 예, 일단 추노는 저거 누가 와서 따갔나? 누가 온 흔적은 없는데, 예, 아니구나. 바람이 불어갖고, 예, 바람이 불어갖고 넘어간 거구나. 예, 지금 추노, 예, 일단 정상으로 좀 더 위로 올라가서, 예, 좀 상황을 보면서 내려오면서 채취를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예, 능선으로 올라가는 길에 있고요. 자, 좀 더 위로 이동을 하는 과정에 있고요. 지금 올라오면서, 예, 상당히 많은, 예, 겨우살이를 확인했습니다. 이미. 오, 여기도 있네. 여기는 뭐 손으로 딸 수도 있고요. 좀 더 위로, 예, 올라가서 따면서 내려오는 걸로 할 거예요. 자, 그 와중에 보이십니까? 좀 더 올라가서 지금 이게 말굽인가요? 와, 상당히 큰 말굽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 상당히 커요. 근데 추노 이거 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예, 겨우살이를 한 짐을 해갖고 내려가야 하기 때문에, 예, 말굽을 딸 수가 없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대박인데? 야, 말굽 사이즈 대박이고요. 어서 죽어야지. <coughs> 자, 여러분, 와, 말굽. 이 말굽, 예, 말굽이에요. 와, 대빵 크죠? 와, 대빵 커요. 저 말굽이 보이고 있고요. 와, 사이즈 대박이야. 근데 허나, 자, 와, 보이실까요, 여러분? 야, 말굽. <laughs> 근데 허나, 예, 이렇게 지금 추노 이거 뭐 채취해 갖고 갈 수가 없어요. 제 몸이 혼자고, 예, 겨우살이 한 짐 메고 가야 하다 보니, 와, 들어올까요, 여러분? 자, 말굽. 예, 말굽입니다. 와, 일단 영상, 예. 아, 아니에요. 제가 영상, 예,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네, 추노 겨우살이 채취 과정에 지금, 예, 참나무예요. 참나무인데, 예, 이게 버섯이 있어 갖고 다시 한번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자, 보이실까요? 자, 한 개 있고, 예, 한 개 있고 또 한 개가 달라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얼핏 보면은, 예, 상황버섯 같이 보이지만, 예, 따보겠습니다. 한번. 자, 네. 이 버섯 같은 경우는, 예, 참나무에서 자생하는, 예, 시루버섯이라 하죠. 예, 시루떡 버섯이라 하는 건데, 이게 얼핏 보면은, 예, 상황버섯처럼 보일 건데요. 예, 이거는, 예, 참나무에서 자생하는, 예, 시루떡 버섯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 여름 가을에, 예, 만져보면은, 예, 물컹물컹 돼요. 지금은 이게 건조가 되어 말라 있는 상태고요. 여기 한 개가 더 이렇게 있고요. 와, 자, 지금, 예, 부러진 가지에도, 예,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가 더 있고요. 자, 지금은 건조가 되었기 때문에, 예, 건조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말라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요것이 바로, 예, 시루떡 버섯입니다. 자, 이게 얼핏 보면은, 예, 상황버섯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상황은 아니고요. 저희 동네에서는 이거 먹지도 않아요. 버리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겨우살이. 자, 이렇게 있고요. 지금 채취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지금 채취를 하고 있고요. 예, 영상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네, 추노 지금, 예, 자루에 지금 채취 후 자루에 주워 담아서 또 자루에, 예, 한 자루를 채우기 위하여 지금 자루에 담는 과정에 있고요. 예, 보이실까요? 자, 지금 이게 두나무 채취를 하여 지금 밑에서 올라왔고요. 지금은, 예, 자루에 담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렇게 자루에 담는 과정에 있고요. 자, 오늘, 예, 25년도 1월 2일 추노, 예, 모처럼 올라왔고요. 자, 지금은 제가 지금 자루에 담아야 되기 때문에 영상 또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추노 오늘 뭐 따다 보니 좀, 예, 욕심을 부린 것 같습니다. 지금 자루는 이미 꽉 찼고요. 예, 이 자루가 일반 자루보다 좀 커요. 다들 아실 거라 믿고요. 아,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아까 올라오는 코스가 굉장히 좀 위험했습니다. 예, 오르막도 세고, 근데 왔던 길로, 예, 이 능선을 타고 두 번 내려가야 됩니다. 예, 능선이 두 개예요. 또 그렇고요. 오늘 지금 또 바람도 굉장히 불고 있네요. 자, 오늘 여기서 놀았고요. 추노. 예, 지금 또 이제 준비를 해갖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 내려가면서 중간중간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오늘 따다 보니, 예, 채취를 하다 보니 채취하는 장면을 많이 못 찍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 오늘은 내려가면서 중간중간, 예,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또 다시 영상 찍은 걸로 할게요. 예, 추노 지금은 이제 내려가는 길에 있고요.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예, 이제 계속해서 내려가야 되고요. 지금 차에 있는 데까지는 한 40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영상, 예, 잠시 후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예, 추노 지금, 예, 차 있는 데까지 지금 왔던 길로, 우와, 예, 내려가는 길에 있고요. 지금은, 예, 등날로, 예, 아까 왔던 길이죠. 등날로 해서, 예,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고요. 길이, 예, 보이실까요? 예, 벼락이고 좀 길이 좀 세요. 그러다 보니 영상은 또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예, 추노 하다가 잘못하면 굴러요. 그러니까 영상은 좀 안전한 데 가서 다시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지금 내려와 갖고 지금 추노 쉬고 있는 길이고요. 앞으로 한 20분 정도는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큰 코스는 내려왔고요. 제가 지금 두 번째 코스 들어와 갖고 지금 쉬고 있고요. 자, 여러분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까? 자, 보이실까요? 겨우살이. 쫙 겨우살이가 달라붙어 있죠? 예. 예, 참나무고요. 참나무 겨우살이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예, 추노 또 내려가야 하니 영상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예, 추노, 예, 차 있는데 왔고요. 차 있는 데까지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요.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예, 아침에, 예, 라이브 보셨던 분들은, 예, 마지막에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 제가 그냥 마구잡이로, 예, 빙판길을 올라왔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예, 오르막보다는 아무래도 내리막이 상당히 위험해요. 많이 위험합니다.
예, 한번, 예, 올라왔으니, 예, 좀 위험 부담을 좀 안고, 예, 한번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내려가는 것까지 영상을 담아 볼 테니, 예, 잠시 후에, 예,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자, 여러분 지금 사료는 집어넣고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아, 내려가야 되는데. 자, 일단 제가 사료는 집어넣었습니다. 집어넣었고, 제가, 예, 아침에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마지막에 제가 고민 끝에 올라왔습니다. 치고 올라왔는데 언덕을. 자, 이게 지금, 예, 얼음입니다. 얼음 내리막길인데 지금 이게 얼어 있습니다. 얼음이고 지금, 제가 이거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내려가야 되는 상황인데, 아침엔 제가 고민 끝에 치고 올라왔는데 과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내려가야 하니, 예, 영상, 예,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잠시 이거를 고정을 시키고, 예, 추노 지금 내려가야 되니까 일단, 예, 지금 굉장히 위험한 난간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예, 그래서 내려가는 동안, 예, 안전을 위해서, 예, 잠시 조용히 할게요. 지금 밀리죠? 차가 돈단 말이에요, 잘못하면.
한번 돌았습니다. 절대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예, 지금 추노, 예, 안전하게 내려왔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예, 하는 걸로 하고, 예, 추노 또 안전하게 하산했으니, 예, 집에 이어가서, 예, 집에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25년도, 예, 1월 2일, 예, 추노, 예, 지금까지 겨우살이 산행을 했고요. 예, 여러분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